아따, 이쁩니다. 여름 감시 이리 이쁩니까? 오늘은 잡어가 감성돔이네요. 감성돔. 낚시라는 게 이런 겁니다. 견제 해줘야 돼, 견제. 야, 미끼가 살아와요, 살아와. 미끼가 그대로 살아오네요. 고기가 있다는 증거죠. 전혀 못 나가는데 고기가. 주위에 밑밥을 듬뿍 쳐야 되겠다. 아주 대물 감성돔이 물 것 같은데. 한 마리 더 물어라, 감시야. 아, 빨랐네. 빨랐어, 빨라. 견제를 해줘야 고기가 뭐니, 이거. 딱 내려가면 받아 먹어버려야 되는데. 더 가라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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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왔어요. 아, 왔네. 뭐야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안 돼. 이것도 감시 같은데. 아따. 천천히 끌어올려 봅시다. 쭉 끌고 들어간대요. 우차. 오, 손맛을 좀 보면서 천천히. 하하하하. 이것도 감시입니다. 감시. 감성돔 한 삼십오 센티미터 감성돔이네요. 뜰채를 여기다 놔놨냐. 낚싯대가 짜리몽땅 해가지고 좋습니다. 으차. 감시가 막 떼거리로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. 감성돔. 이거는 약간 사이즈가 작습니다. 작은 게 힘을 더 쓰네. 작은 게 힘을 더 써. 재밌어요. 재미나네, 재미나. 낚싯대는 짜리몽땅 하지. 고기는 감성돔이지. 막 손맛 좋습니다. 바닥에 딱 찍어 가지고 견제를 싹 해주면 바로 그냥 감성돔이 물어줍니다. 고기가 들어온 것 같은데 밑밥이 가벼워 가지고 내려가는데 한참 막 감성돔 밑밥을 베어갖고 뭐 조금 빨리 내렸을 건데요. 뱅에 물어라. 좀 큰 놈 한 마리 물어봐라. 씨, 물라면 한 육자가 물던가. 또 들어가요.
야, 자리돔이 이렇게 깊이 뭅니까 이래? 뱅에는 안 보이고 막 자리돔들만 버글버글 보이네. 절기상으로는 가을이 맞는데 입추가 지났으니까 감시가 무는 게 맞긴 맞는데, 제가 엊그제 왔을 때 벵에돔이 막 무리수로 치어다니는데도 안 물어가지고 한번 더 나와봤더만 여전히 감성돔이 물고 있습니다. 한참 내려갑니다. 막 제로찌에 뭐 지 오 번 봉돌로 내리니까, 아, 채비 바꾸려니 귀찮아서 못 바꾸겠고 그냥 전유동으로 바로 잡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요. 촬영을 접어야 됩니까 이거? 우, 쳐봐라. 시간이 몇 시냐 보자. 아홉 시인데 비가 와버립니다. 자, 뱅에 한 마리 잡고 접을래 했더만 비가 세네, 찐지네. 빗방울이 굵어지는데 이거 큰일 났네. 비가 내리고. 아, 뒤쪽에 뭐가 있긴 있는데, 뒤쪽에 뭐가 있긴 있어요. 저 왔어요. 우차. 야, 다 멀리 내려가 내려가네. 감시인가 이것도? 야, 한 사십오가 넘는 감성돔인데 얼굴 안 보이지나? 아이고, 팔 아파를. 야, 감시가 뭐 한 오자급이 되겠네. 오자. 대물 잡음이다. 대물 잡어. 거의 한 사십오가 넘어가겠는데 이거. 좋네요. 어우. 아따 팔이야. 대물 잡아가 물으라니까 대물 잡아가 무네요. 야, 이 낚싯대 사삼대 이거는 짧다 보니까 조작이 굉장히 좋죠. 조작하기가. 앞에 조리대하고 막 제 나름대로 튜닝을 했는데 괜찮네요. 흘려야 됩니다. 이거 찌낚시는 이렇게 쭉 흘려보면 됩니다. 흘리다 보면 그냥 밑밥을 받고 튀어 올라 가지고 무는 경우도 있고, 그다음에 밑밥이 쌓인 곳까지 쫙 흘러내리다 보면 이렇게 대물 감성돔도 올라옵니다. 이게 찌낚시의 맛 아니겠습니까? 찌낚시의 맛. 카메라 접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그죠? 카메라 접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. 지트로 한번 달아볼까요? 자, 조류가 조금 세졌는데 한 단계만 더 올려보겠습니다. 뱅에 몇 마리 잡고 마무리해야죠. 뭉치 말고. 왔어요. 뭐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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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에다, 뱅에다, 벵에다. 하하하하. 역시 뱅에가 뭐네. 딱 때리니까 뭐예요 이게? 에이씨, 감시가 물어버리네. 감시가. 으이씨. 드르뽕 감시. 감시가 많이 들어왔네요. 많이 들어와. 자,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성돔 세력이 세서 그런가 오늘은 뭐 벵에돔이 요 발 앞에 몇 마리 낱마리로 보이긴 보이는데 물지는 않고 오히려 뭐 대물 감성돔이 이렇게 물어주네요. 지금 시기는 이제 벵에돔이나 감성돔, 벤치, 뭐 참돔까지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빵가루 밑밥을 사용하시더라도 크릴을 한 서너 개 정도 배합을 해가지고 오시면 이렇게 대물 감성돔이 바닥을 찍었을 때 물어주는 그런 현상을 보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밑밥 배합도 나름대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오늘 일 다시 사삼공은 성공했네요. 낚싯대 좋다고 고기 잘 무는 거 아닙니다. 물론 저도 뭐 비싼 낚싯대를 사용을 하지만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께서 원투대로 가지고 찌낚시 하면 안 되냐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사삼공대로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.